빵빵 띠리띠리띠띠띠띠리띠리 띠리띠리띠리띠리 띠리띠리띠띠띠띠리띠리 띠리띠리띠리 띠띠띠띠리띠리 띠리띠리띠리 띠띠띠리띠리띠 띠리띠띠띠띠띠띠.
예.
안녕 얘들아, 난 시아.
어, 잘 지냈냐고.
네.
더 이뻐졌다고 난리야 지금. 연애? 너 왜 이렇게 이뻐졌어? 랄랄 누나 오징어로 보인다 오늘. 아, 나 무슨 소리야. 원래 시엘은 존나 이뻤는데. 시아가 밥을 안 먹었다 그래가지고 먹으면서 얘기를 할게요. 너 맨날 여기 오면 완전 이렇게 망가져서 가잖아. 그럼 또 진시아 또 다시는 안 나온다고요.
그니까.
<laughs> 안 그래도 방송 안 한다는 애를 지금 오랜만에 연락해가지고 어 나오게 했는데 연락 끊는다고요. 그러면 방송 안 할 거야?
아직은 생각 없어.
아예 접은 거야 진짜?
모르겠어 그거를 정확히.
그럼 뭐 하고 지냈어?
나? 그럼 진짜 아무것도 안 했어.
응.
술만 마시고.
유튜브까지는 그럼 왜 지운 거야?
아 사실은 여러분 제가 그게 있었어요.
응.
내가 젠더고 약간 나에 대해서 다 알잖아.
응.
그래서 뭔가 나를 알아보는 것 자체가 싫은 거야. 그래서 솔직히 아예 다 없애고 삼 년에서 오 년 정도 잠수를 타면은 <laughs> 어 그러면 사람들한테 잊혀지고 나를 모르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
그럼 사람들한테 잊혀지겠다. 어, 아니야.
근데 방송 안 하고 쉬는 동안에도 다닐 때마다 사람들이 알아보고 어, 이건 그냥 <laughs> 어, 그냥 이거 어디 하나 안 하나 안 잊혀지겠다.
안 하나, 하나.
이거는 잊혀질 수가 없대.
그 왜 그런지 알아?
왜?
너 유튜브를 지운다고 될 게 아니라 내 유튜브에 있는 너를 지워야지 조금이라도 할 텐데 내 유튜브는 구독자가 계속 늘고 있어. <laughs> 내가 방송에서 얘기했었어. 이제 시아는 방송에서 못 보겠 거다. 그러고 이제 그냥 시아한테 카페에서나 보자고 이렇게 했는데 시아가 쓰리다 너무 그립고 방송도 하고 싶다 이러는 거야.
그치?
너 방송 안 하잖아. 했더니 언니 방송이면은 하지 이러는 거야. 그래서 바로 잡았지. 내 닦아라. 그래 그럼 다음 주 토요일에 뭐하니? 다음 주 금요일은? 목요일은 안 돼? 너가 된다면 난 수요일도 괜찮아. 이렇게 해가지고 전화를 해서 무조건 반말로 해야 되고 우리가 웃으면 웃으면 상금을 드릴게요. 야, 너 오늘 기분 좋아?
나? 아, 좋아, 좋아, 좋아.
어. 기분 좋으면 안 되는데. 전화 왔다.
왔어, 왔어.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예?
네, 안녕하세요.
시리예요? 아, 시리야?
안녕, 시리예요.
자기가 하는 거야?
뭐야? 어, 너무 똑같은데? 너 성우야?
전 성우가 아니에요.
뭐야?
<laughs> 근데 너 왜 우참하는 거야?
아닌데요?
뭐 다른 개인기 있어?
팀 웃음소리.
티모 웃음소리?
티모 오줌. 아.
티모 아, 잠깐만 잠깐만. 너 때문에 웃은 게 아니라 얘 때문에 웃은 거야. 티모 오줌소리라고 해가지고 잠깐만. 경고야. 경?
무섭네요.
아니 아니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웃은 게 아니라 우리가 개인적으로 우, 우, 지금 웃을 우... 자, 티모 웃음 뭐하냐 진짜. 또 한다 또 한다. 어머
지랄하고 자빠졌네.
시리야, 그 티모 웃음소리 들려줘?
어, 알겠어.
진짜로? <laughs> 저 죄송한데 지금 이거를 하고 있는 당신을 동영상으로 보고 싶어요.
아, 어.
혹시 이렇게 하고 계셨나요?
아니, 아니요?
아, 아니, 아니에요?
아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여보세요?
여보세요? 내가 준비한 게 있는데 산비둘기 성대모사 한번 해볼게.
어. 해봐.
오, 아, <clears throat> 다시 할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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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왜 웃어 이거 가지고.
아, 진짜, 진짜 또라이냐. 여보세요?
어, 여보세요? 그 노래 불러주려고 전화했어.
너, 어어.
그거 불러줄게.
뭐?
랄토바이 불러줄게.
랄토바이를 불러주는 사람이 난 지금 처음이라 좀 당황스러워서.
나도 지금 처음 부르는 거 당황스러운데 최선을 다해서 한번 불러볼게.
알겠어.
자, 둘, 셋, 빵빵. 띠리띠리띠띠띠띠리띠리 띠리띠리띠리띠리 띠리띠리띠띠띠띠리띠리 띠리띠리띠리 띠띠띠띠리띠리 띠리띠리띠리 띠띠띠리띠리띠 띠리띠띠띠띠띠띠 랄랄랜드로 가실 분들께서는
예. 아니야?
아니, 아니.
탑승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미친 사람 아니야?
랄토바이 출발합니다. 뚠뚠뚠뚜룬 뚠뚠뚠뚜룬. 아, 끊어야겠다. 못 부르겠어.
그만 웃어. 왜 이렇게 웃어.
막, 너는 이게 지금 제정신이라고 생각하니?
뭐라 웃었어. 제정신 아니라서 안 웃겼어.
너 미치겠는. 여보세요?
아, 여보세요?
어.
어.
그 성대모사를 할 생각인데 그 혹시 그 에스비에스 옛날 뉴스에 그 이한석 기자라고 알아?
모르겠네. 한번 쳐볼게, 잠깐만.
강한 빗줄기 속의 훈련 강도는 특전사 실제 훈련을 방불케 합니다.
이 비명 소리를 한다는 거야?
어, 그 인간이 가장 큰 공포를 느낀다는 그거부터 그 비명 소리까지.
어, 해봐.
인간이 가장 큰 공포를 느낀다는 십일 미터에서 뛰어내리는 모형탁 훈련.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전방에 힘찬 발사! 야! 야!
<laughs> 무슨 소리야, 어머, 무슨 소리야, 이게.
도라이 같은 도라이.
<laughs> 도라이가 아니라 정말 미안한데 한 번만 다시 들려줄 수 있어?
전방에 힘찬 발사! 야! 야!
이 사람 지금 안 웃고 있는 게 더 웃겨. 이한석 기자 아니에요? 죄송한데? 본인 아니에요?
아, 아니올시다.
어쨌든 고마워.
아.
이체할게. 여보세요?
혹시 장추자님이 욕하는 거 들어봤어?
응. 들어봤지?
내가 지금 한번 해볼게. 야, 이 씨발놈아, 개새끼야, 전화 끊어라!
나갈게!
시아 승!
나가 이끄래!
<laughs> 이 정도까지 하고요. 짤 보내서 피식하면 만원. 쭉쭉쭉 한번 볼게요. 어떤 분이 술 엄청 취해서 지금 집에 가고 있는데 갑자기 토가 나와서 전봇대에다가 토를 했는데 중심을 못 잡아서 토에 머리를 박음. 근데 갑자기 일어나서 하는 말. 내 머리가 터졌다! 엉덩이에서 나왔다만 괜찮은 거냐? 어, 왜 웃으려고 하지? 이게 웃겨? 이게 웃기다고? 희한한 거에 웃는 것 같은데? 눈에 정액이 들어갔는데 병 걸리거나 실명 같은 거 되나요? 눈에 넣어도 안 아픈 게 내 자식이라고 그랬습니다. 이런 거 좋아해요? 웃겨요? 맑은 레드 립 예쁜 거 없나? 주황기 없는 거. 코크니? 응 좀. 아니 맥 코크니 얘기한 건데. 이 노래 제목 뭐예요? 왜? 아니요. 봤는데 제목을 몰라서 궁금해가지고요. 노래 제목이 왜예요? 고양이를 버리러 갔던 할아버지가 돌아오셨. 응? 이게 웃겨? 왜? 아, 왜 웃어 미친놈아!
아니 곰돌이 모양이잖아 입술이.
미치겠네 진짜. 어르신 눈높이 메뉴판. 싱거운 놈, 부드러운 놈, 고소한 놈, 달달한 놈, 독한 놈, 복잡한 놈이 카페모카예요? 아니 왜 자꾸 여러분 제 짤을 쓰시는 거예요?
누가 오징어게. 아니 제목을 지어준 거야 그냥. 이 짤에 대한 제목을. 누가 오징어게 야호. 제목 웃기다잖아. 알맞는 제목이라잖아.
웃지 않도록 하겠어요. 엄! 엄마 왜 뜨거운 물 안 나와? 별로 안 켜졌나봐. <laughs> 이거 지금 보낸 사람 내 웃음 코드랑 좀 비슷하네. 많이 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라는 말에 일단 나이프와 포크를 잡았더니 그게 뜨거웠다. 입술이 타서 마음껏 웃지 못함. 화장실 줄을 서고 있는데 슬슬 뒷사람의 상태가 위험하다.
<laughs>
야! 웃으면 어떡해! 이게 웃겨?
불이 어떻게 했는데 갑자기 불이 아닌 사람이 있어.
<laughs> 아 근데 이거, 이걸 보고 터지네?
<laughs> 어머, 어머 뭐야, 어머 뭐야 이게?
가방에서 꺼낸 이어폰.
아, 저건 생각 없어.
이걸 참아? <laughs> 아, 나 이거 웃긴데? 아, 나 이런 경험이 너무 많아서 그런가 봐.
나도 이런 건 있어.
너무 나 보는 것 같아가지고. 저 내려요! 기사! 내려요! 사람 있어요! 지금! 아니요, 지금! <laughs> 자, 웃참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어요, 여러분.
어 머리 아파. 어.